한 국가가 세계 기후 행동의 열쇠를 쥐고 있으면서도 이를 바꾸지 않는 세상을 상상해보세요. 씨오피 십팔이 진행되면서 사우디아라비아는 화석연료의 단계적 감축에 대해 절대 안 된다고 단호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한 국가가 왜 이런 흐름에 반대하고 있으며 기후변화와의 싸움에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씨오피 십팔 기후 정상회의가 열리고 있는 두바이에서 세계 지도자들은 지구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석유, 가스, 석탄 등 화석연료를 단계적으로 퇴출하기 위한 역사적인 합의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우디아라비아는 압둘아지즈 에너지부 장관이 이끄는 사우디아라비아는 물러서지 않고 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의 주요 수출품인 석유를 위협하는 어떤 협상도 지지하지 않겠다고 분명히 밝혔습니다. 이보다 더 위험할 수는 없습니다. 올해만 해도 전 세계적으로 기록적인 기온을 경신하면서 기후행동의 시급성이 더욱 커졌습니다. 작은 섬나라들은 정상회의에서 화석연료 시대를 끝내야 한다고 선언할 것을 요구하며 집회를 열고 있지만 사우디아라비아는 사사건건 진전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사우디 대표단은 절차적 지연과 회담의 속도를 늦추는 poison pill 전술을 활용하며 끈질기게 버티고 있습니다. 사우디의 영향력은 사우디만의 입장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사우디는 아랍 블록 내에서 동맹을 구축하여 석유에 의존하는 다른 국가들이 단계적 감축 요구에 저항하도록 압력을 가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화석연료 사용을 중단하는 것보다 배출량 감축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더 현실적이라고 주장하며 탄소 포집을 해결책으로 제시합니다. 그러나 많은 기후 전문가들은 탄소 포집이 문제를 충분히 빨리 해결하지 못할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사우디아라비아만 반발하는 것이 아닙니다. 미국은 화석연료 감축에 대해 더 부드러운 표현을 주장하고 있고 인도와 중국은 석탄을 구체적으로 겨냥하는 문구에 저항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우디아라비아는 첫 번째 유엔 기후 정상회담으로 거슬러 올라가는 전략으로 가장 강력한 반대자로 남아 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수십 년 동안 화석연료가 세계 에너지의 중심을 유지하도록 오피이씨 내 지위를 이용해왔습니다. 비평가들은 사우디의 입장이 모순이라고 주장합니다. 친환경 이니셔티브와 미래형 도시에 수십억 달러를 투자하면서도 이러한 프로젝트의 자금은 석유 수입에 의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모하메드 빈 살만 왕세자는 사우디의 재생 가능한 미래를 약속했지만 과연 석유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 있을까요? 유엔 기후 정상회의의 규칙은 만장일치 합의를 요구하는데 이는 사우디처럼 한 국가가 협상을 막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현재 사우디아라비아의 반대는 씨오피 십팔 정상회의에서 화석연료 퇴출에 대한 의미 있는 진전을 이루지 못하게 할 수 있습니다. 만약 돌파구가 마련된다면 기후 역사상 가장 중요한 이정표 중 하나가 될 것입니다. 다가오는 씨오피 이십구이 계속되는 가운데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전 세계가 지켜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가 화석연료 퇴출 논의에 참여하지 않겠다고 선언하면서 이번 글로벌 정상회의가 좌초될까요? 아니면 기후위기의 집단적 절박함이 마침내 그들을 협상 테이블로 끌어낼까요? 그 결과에 따라 우리의 기후 미래가 결정될 수 있습니다. 환경이야기는 여러분의 후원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후원하신 금액은 녹음, 편집, 콘텐츠 제작에 소중하게 쓰겠습니다.